순교자들, 적색 순교자들, 백색 순교자들, 말로만 순교를 하지만 순교의 내용이 깊이 들어가 보면은 원수를 용서한 사람들입니다. 용서의 증표가 그 사람의 죄값으로 내가 죽음을 봉헌하는 거예요. 내가 결정하는. 순교는 순교 박해하는 사람도 있지만 박해를 받는 사람도 있는데 자기가 죽는 거거든요. 대가를 치르는 거거든요. 그게 그리스도인들 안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를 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한 사람들이, 입증한 사람들이, 확인한 사람들이, 이게 맞다. 내가 죽으면서도 이 진리가 맞다. 그러니까 순교자들이 그래서 위대한 겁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증거했다. 주님의 말씀이 뭐 여러 가지 않습니까? 그 중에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해준 것이 곧 나에게 해준 것이 그 말씀을 내가 살았다는 거, 증거했다는 거, 과거도 그렇게 했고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거, 앞으로도 할 것이라는 거. 이렇게 복음을, 내용을 포괄적으로 다는 못하지만 그 중에 한 줄기, 한 파트, 한 면에서의 몫은 내가 몸으로, 마음으로 살았다. 증거했다. 이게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거고 예수님께 영광을 드리는 거고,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증거했으니 나도 그 하나님의 영광 속에 살 수 있는 하나가 된 그 은총을, 기쁨을 자기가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님하고 우리라는, 우리 아버지라는 말씀을 기쁘게 드릴 수 있어요. 우리 아버지다. 아버지의 뜻대로 살았다. 아버지 뜻을 위해서 살았다. 그 뜻밖에는 나의 희망이 없다. 그런 영적인 세계에 들어가서 참 저는 자유로운 사람이 됐습니다. 주님이 카테고리, 범주 안에서만 있으니까 마음껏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잠을 안 자도 졸렵지 않고, 밥을 안 먹어도 배고프지 않고, 아파도 아프지 않고, 죽어도 죽지 않고. 왜? 그분은 영원한 분이요. 생로병사에, 영원 속에서 생로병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참 큰 세계, 영원한 세계 속에서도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내가 세상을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넉넉하니 나도 넉넉하게 사는 것뿐이야.